오늘은 바람결이 한결 부드러워졌습니다. 현재 대구의 아침 기온 영하 영 점 일 도, 안동은 영하 사 도, 청도는 영하 이 도로 어제보다 기온이 조금 올랐는데요. 낮 기온은 대부분 지역에서 십일 도에서 십육 도로 평년보다 높겠습니다. 더불어 일교차가 십 도 이상으로 크게 벌어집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구 도 가까이 벌어져 급격한 기온 변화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경북 동해안과 경북 북동산지를 중심으로는 여전히 건조주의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구와 그 밖의 경북도 대기가 건조한 상태고요. 바람까지 약간 강하게 불어 작은 불씨가 큰 불로 이어질 수 있어 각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편 내일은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내일 늦은 오후부터 저녁 사이에 대구와 경북 내륙에 비가 조금 지나겠고요. 비의 양이 많지는 않지만 대기의 건조함도 조금 해소될 전망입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중국 상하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고요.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 예상됩니다. 그리고 하늘은 구름 많다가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 미터에서 최고 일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은 영하 영 점 일 도고요. 김천은 영하 사 도로 출발합니다. 낮에는 대구 십삼 도, 김천은 십일 도 예상됩니다. 경북 북부는 오늘도 아침 기온이 영하권을 가리키고 있는 곳 많습니다. 오늘 아침 안동의 기온은 영하 사 도, 청송은 영하 육 도로 출발하고요. 낮에는 안동 십일 도, 청송 십삼 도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포항의 아침 기온은 사 도, 낮 기온은 십사 도 전망됩니다. 모레 아침까지는 평년보다 높은 기온 이어지며 일교차가 크겠고요. 당분간 낮에는 겨울치고 포근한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